어허허. 아, 나 이제 물이 섞였다는 게 마음에 안 들어, 나는. 물이 섞여 있다는 게 마음에 안 들어. 아, 나 이거 좀, 아, 이거 안 좋은데? 느낌 안 좋아. 아, 나. 아, 저거 캔슬 대기 타는 거거든요. 이러면은 그냥 가볍게 홍진호 같은 거 하나 내주면은 캔슬하기 아깝거든요. 홍진호로 조냄 패는 거지, 이제. 그러면서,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홍진호로 조냄 맞는 거다, 이제. 나 이거 내고 다른 거 안 낸다. 내라. 내, 그치, 내야지. 아, Mimic Vat. 아, 이거 저거 사기 아티팩트인데. 아, 나 왜 이렇게 안 들어오니, 카드. 일단은 아자니를 생성합니다. 캔슬 치나요? 아자니 캔슬 치나요? 알겠어, 캔슬. 아, 캔슬 너무 싫어. 일단 홍진호로 한 대 때립니다, 홍진호로. 아, 훔쳐보는 카드. 이게 뭐냐면은, 이게 자기 creature가 배틀필드로 아니, 뭐지? 무덤으로 가죠? 그럼 그 무덤에 있는 creature를 추방시킨 다음에 그 추방된 creature를 복사할 수 있어. 한마디로 자기가 엄청 좋은 creature가 죽었어. 걔를 추방시켜, 무덤에서. 그리고 그 추방된 곳에서 복사를 해서 복사품을 여기다 뽑는 거야. 사기, 사기. <clears throat> 자기 creature가 아니라 내 것도 가능한가? 적 creature까지 포함. 여기까지, 내 것까지 다 복사할 수 있대. 사기죠. 그러니까 랜드 카드만 받쳐주면 되는 건데 얘 벌써 랜드 카드 받쳐주거든 지금. 이렇게 되면은 아, 또 저거 또 캔슬 대기하는 거 봐라 또.
자, 아자니 한 마리 더. 캔슬 안 했어. 좋아. 홍진호로 맞자. 진호한테 맞자. 지로시한테 그냥 20대만 맞으면 돼. 그치. 지로시한테 20대만 맞으면 돼. 더도 말고 20대만. 아, 나이트 익셈플러. 아, 나이트 익셈플러. 아, 잠깐만. <laughs> 생각을 잘해야 돼요, 여러분. 요거는, 그래, 여기서 둠블레이드를 가자. 자, 둠블레이드 가겠습니다. 캔슬 하나요? 캔슬 하죠? 그럼 캔슬 당해줘. 여러분, 적의 랜드가 모두 꺾였죠? 이때! 이때 아이돌을 뽑아주는 겁니다. 그랬대요. 참 쉽죠? 이때 뽑는 겁니다, 아이돌. 자, 그리고 아잔이 들어가면서 압박을 가해주는 거죠. 막으면 서로 죽겠죠? 아, 나 실수한 것 같은데? 이거 왜 안 죽냐? 아, 퍼스트, 아! 안 돼! 퍼스트 스트라이크야. 안 돼! 아, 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얘 기능을 까먹었어. <laughs> 아, 큰일 났다. 아, 엄청난 실수를 했어요, 지금. 큰일 났다. 일단 아이돌, 모르겠다. 보내, 일단, 야, 보내. 아, 잘못 보냈어. 잘못 보냈어. 주고. 아, 복사할 것 같은데. 뭐야. 아, 부셨어요. 아, <laughs> 아이돌 부셔졌습니다, 여러분. 아이돌 부셔졌어요. 아, 이렇게 되면은, 캔슬 또 캔슬 치니? 아, 캔슬. 캔슬 카드 C를 말려야겠구만. <clears throat> 아, 클론. 아, 클론. 망했습니다. 서로 파괴되지 않는 효과. 아, 이런 망했는데? 잠깐만. 카드가 지금 부족해. 일단은 봉인이라도 하나라도 봉인을 일단 해놓고. 봉인을 해놓고. 아, 캔슬 안 하네. 아, 계속 나옵니다. 미치겠어요. 아, 여기서 이 카드가 나오면 어떡하냐. 네, 한 번의 실수로 엄청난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지금. 아, 진짜 큰일 났네. 아, 이거 필요가 없는데 지금. 캔슬 치지마. 캔슬 치지마! 당해주네요. 네, 에너지, 요거 파괴했습니다. 미믹뱃. <clears throat> 아, 무한 클론. 아, 지금 다른 creature는 괜찮은데 얘네 파괴되지 않는 효과 때문에 무한 기사단에 찢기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카드가 제 손에 있는데 활용을 할 수 없네요, 지금. 심판의 날로 얘네 안 없어져, 얘네. 버그로 없어지지 않을까? 버그 발동! 아, 이거 먼저 캔슬 하나요? 아, <laughs> 아, 한다! 네, 플레인즈 워커가 뜨면서 <clears throat> 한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8강에서 광탈했습니다, 여러분. 네, 윤아 선수 축하드립니다.